Makes you wonder.
안녕! 영어의 희망 영희쌤과 함께하는 100일간의 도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지금 선생님이 이제 인사를 막 정말 신나게 해줬는데 왜 이렇게 신나냐? 이거 조금 얘기하고 넘어가야 돼. 그쵸? 선생님이 방금 전에 마이크를 끄고 강의를 다 찍어서 지금 새로 찍고 있어요. 살짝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이렇게 텐션을 살짝 높여줘야 다시 잘 찍을 수 있으니까 화이팅! 네, 어쨌든 여러분들은 잘 모르니까 네, 화이팅! 해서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영어의 희망. 자, 우리 영희쌤과 함께하는 100일간의 도전 가볼 건데, 자, 우리 지난 시간 단어 체크부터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단어 체크. 자, 첫 번째 단어 morality 뭐였지? 우리가 잘 갖추고 있는 거. 그치? 도덕성. Good. 그쵸? 이번에 engage with. 그쵸? engage with. 선생님 여기 땡땡 콜론 하는 거 깜빡했네. Sorry. 그치? 우리 뭐뭇에 관여하다, 참여하다. Defend, defend. 뜻은? 방어하다, 지키다. 잘했고요. 자, 네 번째 claim. 뜻은? claim. 주장하다. 그쵸? 그쵸? 주장하다. 자, 5번 abundant, abundant. 풍부한. Good. 그쵸? 자, 6번에 migrate. 그쵸? 뭐였죠? 이동하다. 그쵸? 선생님 이렇게 거지같이 해줘야지 우리 또 기억이 잘 나니까 선생님 또 이렇게 모션까지 거지같지는 않고 이쁘게, 그쵸? 해줄게요. 자, intense. 그쵸? 우리 굉장히 강렬한 단어가 딱 봐도 강렬하게 생겼잖아. 그쵸? 예. Perceive 뭐였지? 그쵸? 인식하다. 되게 자주 나오는 단어고. Available. 그쵸? 그쵸? 우리 이용 가능한. 그쵸? 그 다음에 scarce, scared 아니야. 무서워. I'm so scared 아니고 이건 scarce. 그쵸? 부족한 이란 단어가 되겠지. 그치? 자, 이제 오늘의 단어로 한번 살펴보자. 자, 오늘의 단어. 1번 contend with. Contend with. 누구누구와 싸우다. 우리 싸우다 영어로 뭐야? 그 fight만 하지 마시고, 그쵸? 우리 contend with 하면 누구누구와 싸우다 라는 뜻이 있었고, 자, 두 번째 단어 이렇게 보시면은 alternative 나와 있었는데 대체, 대안에, 그치? 대신, 그치? 자, 세 번째 demonstration. 뭔가 이렇게 demonstration. 자, demonstration. 자, 시연, 시범 보여주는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 자, represent. 그쵸? 묘사하다, 나타내다 이런 뜻이 있었고. 자, register 하면 우리 뜻이 등록하다 라는 뜻이 있었는데, 등록하다. 우리 어디에 등록하다 같은 단어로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 있을까? 그치? 선생님 이제 알려줄게. enroll. 등록하다. 그 다음에 우리 sign up for.
이거 같은 단어들이 이제 듣기 평가에도 자주 나온 단어니까 꼭 외우시기 바라고. 자, enroll, sign up for, register 세 개 등록하다. 얘들아, 등록하다 세 개 뭐였지? 하면 선생님, register, enroll, sign up for 이거 세 개요 라고 얘기를 해야지. Register만 하고 가만히 하시고 뭐 더 있던 것 같은데 요거만 하면 안 된다라는 거. 오케이. 자, 그 다음 단어 가볼게요. 자, 6번에 commercially 나와 있어서 commercially, 그치? 자, 우리 commercially 하면은 우리가 상업적으로 라는 단어가 나와 있었고, 자, 7번으로 가면 attempt, attempt 하면 우리 시도하다, 시도하다 단어 기억나지, 그치? 자, resident, resident 우리 살고 있는 거, 거주자, 그치? president만 기억하시면 안 돼. president 하면 우리 대통령 알고 있지만 우리 president 하면 대통령이란 뜻 말고도 어떤 그룹에 있어서 우두머리를 뜻하는 거예요. The Student Council President, 학생회장, 그치? 뭐 이런 거 같이. 그 다음에 exclude, include. in이나 in 같은 건 조금 안으로 들어오는 뜻이 있다면 ex 하면 밖으로 빼는 느낌이 있어. 그래서 exclude 하면 우리가 제외하고 배제하다 라는 단어가 있었고, 자, maintenance 우리 유지, 보수란 뜻이 있었지, 그치? 네. 자, 우리 이거 꼭 외우고 바라고 선생님이랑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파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 자, 오늘 우리가 배워볼 내용은 바로 함축적 의미 파트가 되겠어. 함축적 의미 파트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지문이 이렇게 딱 나와 있을 때 문장 하나에 밑줄이 쳐져 있지. 그 문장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를 묻는 질문이었었는데 이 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19년부터 새로 이제 신유형으로 등장을 했던 파트가 되겠고 지금 이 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19년부터 나왔긴 했지만 이제는 신유형은 아니지. 몇 년이 이제 나왔었기 때문에. 그리고 한 문제 정도 등장을 하지, 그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태껏 지금 주제, 제목, 주장, 요지, 목적 파트, 그 다음에 분위기 및 심경 파트, 그 다음에 이제 함축적 의미 파트까지 하면 우리가 진짜 2페이지랑 3페이지에 있는 독해 문제는 이제 다 해결을 하는 거야, 지금. 우! 드디어, 드디어 이제 우리 뭔가 페이지 약간 끝낸 느낌 살짝 있다, 그치? 지금 100일간 달려가고 있는데 조금 이제 스타트는 딱 발걸음은 뗀 것 같은 느낌이 딱 있어, 그치? 근데 이제 함축적 의미 파트도 그냥 무조건 그냥 문장을 다지 해석해서 푸는 게 아니라는 점. 그렇게 다 해석해서 다 맞출 줄 알았으면 우리가 무슨 뭐 강의는 뭐하러 들을 거면, 공부는 뭐하러 할 거면 그냥 문제 풀어갖고 시험장 가서 보겠지. 그거 아니라는 거 우리 어떻게 하면 될까? 한번 같이 볼게. 자, 함축적 의미. 자, 팁 나와 있었는데, 자, 첫 번째는 당연히 아니 밑줄 친 문장이 의미가 뭐냐인데 그건 당연히 해석을 잘해야겠지, 그치? 그래서 밑줄 친 문장 정확히 해석은 당연히 중요. 자, 두 번째 뭐가 나와 있냐면 우리가 의외로 이거 별로 안 중요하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 왜냐면은 봐봐. 선생님이 이렇게 얼굴이 있는데 얘들아, 선생님 여기 얼굴에서 여기 예를 들어 여기 눈 좀 봐줘 이렇게 얘기 물어봤어. 그러면은 대부분 친구들이 정말 눈만 딱 봐. 그래서 막 눈을 봐. 눈을 좀 보여줄게. 자, 눈을 찌 보이니? 그래, 눈을 막 이렇게 봐. 뭐 눈이 중요하진 않아. 선생님 의미를 얘기를 해주려고 지금 이렇게 한 건데 춤을 너무 땡겼나? 근데 예를 들면 눈을 이렇게 보는데 선생님 사실 여기 코딱지가 있던 거야, 예를 들면. 그러면은 우리가 코딱지를 발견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근데 머리가 안 감아서 냄새가 나고 있던 거야. 그러면 그거가 지금 파악이 잘 돼, 안 돼? 안 돼. 왜? 우리 눈만 보고 있었으니까. 그치? 어차피 카메라로 냄새까지는 전달이 안 돼. 머리는 감았고. 자, 그 무슨 말이냐면은 밑줄이 쳐져 있는 거에 되게 중요하게 얘기를 해갖고 거기에 의미를 파악하라 그러면 애들이 되게 학생들이 거기만 봐. 거기를 막 집중 탐구. 그치? 평상시에 탐구 연락 안 하다가 갑자기 현미경 들이들면서 막 그 탐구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수능 문제 잘 풀 수가 없어. 우리 수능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그 지문에서 주제를 꼭 파악하는 게 굉장히 핵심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파트도 꼭 주제를 파악을 해야 돼. 자, 어떻게 하는 건지 이제 가르쳐 줄 거야. 자, 그 세 번째는 이제 비슷한 맥락 파악. 비슷하게 생긴 구조의 문장이 다른데 쓰여 있을 수 있거든? 그럼 거기서 우리가 조금 힌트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가 되겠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가서 푸는 방법을 설명을 해보자. 자, 다음 글에서 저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2021년도 수능 문제. 선생님들 얘기하지만 수능 문제로 계속해서 여러분들 풀이를 해주고 있는 이유는 더욱더 이제 선생님의 이 수업이 신빙성이 있다. 정말 해석만 다 해서 푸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정말 수능 문제로 지금 풀고 있고, 자, 여기 보면은 조금 더 확대를 선생님이 해줄게. 여기 보면은 밑줄 쳐졌던 데가 어디냐면 여기가 되거든. 자, 보자. The role of the lion's historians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보면은 뭐야? 지금 선생님 롤이 뭐야, 롤? 리그 오브 레전드 또 이게 게임 또 이렇게 아니고 그거 아니고, 그치? 자, 롤 하면 뭐지 뜻이? 그쵸? 우리 역할이란 뜻이지, 역할. 근데 자, 이번엔 누구의 역할이면 라이언. 갑자기 사자가 나왔을 리가 없을 것 같아서 내가 모르는 다른 뜻이 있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사자 맞아, 그치? 라이언킹 영화 봤나? 심바 알아요? 선생님 진짜 최애 영화 중에 하나인데 별로 안 좋아하나? Anyway, 어쨌든 라이언 사자죠, 사자. 사자의 역사가의 역할이야. 아, 뭔 개소리야. 사자가 역사가가 어딨어. 이런 삐리리 막 얘기하고 싶은데 그거 아니고. 그럼 뭐야. 이 파트 자체가 얘가 함축적 의미가 있다고 했으니까 그것만 우리가 캐치를 하면 돼. 막 욕하지 마시고. 그치? 그럼 가보자, 내용을.
자, 지금 보면은 자, 첫 번째 문장에 There is an African proverb that says 해갖고 이제 아프리카 속담이 이제 있었대. Till the lions have their history and tales of hunting will always glorify the hunter 이란 얘기가 나와 있었는데 뭐 대충 뭐 사자, 그치? 사자들이 그들의 역사가를, 그쵸, 가질 때까지, 그쵸? 이야기인데 헌팅, 사냥의 이야기는 항상 미화시킬 거래. Hunter, 그치? Hunter, hunter이잖아, 그치? 사냥꾼들. 근데 우리가 지금 어디를 봐야 되냐면 이 proverb 자체가 지금 이제 사자가 등장을 했으니까 선생님 같이 본 거야. 근데 보면은 power, control and lawmaking 해갖고 법 만드는 거랑 이제 권력이랑 지배 통제와 이제 관련된 건데 우리가 지금 핵심적으로 봐야 될 곳이 어디냐면은 바로 지금 밑줄 쳐져 있는 우리 함축적 의미 파트가 되겠지, 여기, 그치? Have to, have to, have to 뜻 뭐야? 뭐뭐 해야만 한다. 그럼 누가 뭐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 봐봐. Environmental journalists have to play. 그리고 우리가 지금 밑줄 쳐서 찾아야 되는 애가 나와 있었는데 환경 저널리스트들이야, 환경. 우리가 지금 인간이 있고 환경이 있잖아. 그치? 근데 이제 우리가 사냥꾼들은 솔직히 대부분의 인간이 되겠고 아까 나왔던 속담에 있던 lion은 이제 환경의 대표 주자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야 돼, 여기서. 왜냐면 환경이니까, 그치? 사자가 인간은 아니니까. 환경 저널리스트들이 사자의 역사가의 역할을 해야만 한대. 오케이. 그러면서 어쩌고 지금 나와 있는데 they have to put across the point of view of the environment to people who make the laws 해갖고 그들의 관점을, 자, 무슨 관점이냐면 환경의 관점을 어떤 사람들 who make the law, law 하면 뭐 하는 거야? 법 만드는 사람들한테 넣어야 된대. 그치? 오케이. 그럼 이 글에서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바가 환경이랑 인간 얘기인가? 그래서 주제가 뭐지? 라고 우리가 떠나볼 건데 주제를 이렇게 찾으러 이렇게 떠나보니까 지금 어디를 쫙 나와 있냐면은 선생님 여기 문장이 되게 보고 싶거든? 그 문장 보는 능력을 선생님이랑 계속해서 기를 건데 여기 마지막 문장이 되겠어. 봐봐. 마지막 문장을 보면은, 그치? 마지막 문장 보면은 It's time we changed our thinking. 자, it's time 뭐뭐 할 때이다 라고 나와 있다면 we changed our thinking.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될 때래. 왜냐면은 이제야 지금 뭐 할 때야. 바로 그 시간이야. 우리 바로 준비할 시간이야. 뭐 할 때야. 이런 문장들은 뭔가 변화할 시기가 찾아왔으면 우리가 가리키는 거니까 여기를 조금 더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 알 수 있는데 so that there is no difference. 그치? 뭐가 있어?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there is no difference. 차이점이 없기 위해서 between the rights of humans. 그치? Rights of human. Rights가 우리 오른쪽 아니면 옳은, 리을 히읗 발음에 그 옳은도 있지만 권리란 뜻이 있었지. 그러면 인간의 권리랑 the rest of the environment의 권리야. 그치? 환경, 나머지 환경의 권리 사이의 차이가 없기 위해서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될 때래. 자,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가볼게. 보기가 이렇게 다섯 개가 있었거든. 자, uncovering the history of species biological부터 여기 다섯 개가 있었으니까 선생님 살짝 봐주긴 했지만 우리가 한번 찾아볼 거야. 한번 풀어보고. 자, 선생님 지금 이렇게 문장을 이제 표시를 해놨는데 보자. 보면은 환경 저널리스트들이 해야 되고 point of view, the environment. 환경의 관점, 그치? 근데 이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거지. 인간 얘기가 나. Human behavior, the right of humans, rights of the rest of the environment 해갖고 지금 인간의 권리 대 환경의 권리의 약간 대립적 측면인데 이거를 지금 둘의 뭐를 차이를 없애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될 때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지. 그러면은 환경 사자의 역사가의 역할이 과연 무엇을 나타내는가? 지금 키워드가 들어가야 되거든. 어디? 2번만 지금 답에 다 보기가 들어가는 걸 알 수 있는데 보면은 urging 하면 이제 촉구하는 거잖아. 자, shift가 뭐야? shift. shift가 지금 마지막 여기 방금 마지막 문장에 있었던 누가 되냐면 바로 change가 되겠지. change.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shift 해야 될 때, change 바꿔야 될 때 같은 의미가 되니까, 그치? 그래서 넘어가면은 보자. 다시 본문 보기로 가면은 자, 2번에 sustainable human behavior for nature. 그쵸? 자연을 위해서 지속 가능한 인간의 행동의 변화를 촉구를 하는 정답이 2번이 되겠는데 자, 1, 3, 4, 5 보기도 한번 살펴볼게요. 보기를 살펴보면은 1번에 uncover. 자, 우리 cover 하면 덮는 거니까 uncover 하면 드러내는 거지. 뭘 드러내냐면 history, 역사를 드러내는데 종의 생물학적 진화에 이거는 너네를 딱 완전 이제 낚는 건데 history 같은 거 나왔잖아. 그치? history 역사가 있었으니까 그냥 키워드 하나 여기다 던져놓은 거야. 전혀 해당 사항 없고, 그치? 해당 완전 안 돼. 응, 해당 완전 안 되고. 자, 2번이 답인 건 알았고. 3번에 fighting. 아까 우리 contend with 단어까지 한번 다시 기억하고 fighting against widespread violation of human rights. 자, 여기서는 violation 이제 키워드가 될 텐데 만연해 있는 침해야. 인권 침해. 그치? 만연한 인권 침해에 대항해 싸우는 거. No. 여기 환경 얘기 들어가지도 않네. 4번에 rewriting history for more underrepresented people. 부당하게 서술되어 있는 사람, 더 부당하게 서술되어 있는 사람들에 위한 역사를 다시 쓰는 거. No. 자연 얘기 없어. 환경 얘기 없고. 어? 그러면 5번에 환경 얘기가 있었어. 살짝 낚였을래나 보자. Restricting. Restrict 하면 뭐 하는 거야? 제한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환경의 법을 제정하는 사람들의 권력을 제한하는 거. 그 절대 아니지. 자, 우리 뭐? 인간이랑 환경이 둘 다 등장한 몇 번? 정답 2번이 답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다시 알 수 있겠지. 자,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
자, 이제 문제 하나 더 풀어볼 건데 여기까지 보면 이제 이 파트가 끝나게 되겠어. 자, 이것도 이제 2020년 수능 문제였고 여러분들이 조금 이 할 정도로 여기 3점 이렇게 써있지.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선생님 얘기했었으니까 명심하고. 자, 보면은 playing intellectual air guitar, air guitar. 기타를 연주하는데 air guitar야. air. 이 air guitar가 뭐야? 없는데 그냥 이렇게. 근데 intellectual, 그쵸? 지능적인, 지적인, 그치? 오케이. 그럼 여기 보면은 오케이, 여기 나와 있던 거지. 자, they're playing intellectual guitar. 그들이 연주를 하고 있어요. 뭘 연주를 하고 있어? 지적인, 지적으로, 그쵸? 우리 에어 기타, 그쵸? 지적인 이러한 공중에서의 기타, 즉 기타 연주를 흉내를 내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뭐를 알아야 되냐면 밑줄은 안 쳐져 있는데 선생님 빨간색까지는 표시돼 있어. 누구? They. 그들이 누구야를 우리가 찾아 떠날 건데. 오케이. 자, 그러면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자, 이 지문 그리고 보기. 자, 다섯 개가 이렇게 나와 있고 여러분들은 뭐 일시정지하고 문제 풀어봐도 되고 선생님이 이제 자료들을 올려줬으니까 이제 그걸 보고 풀고 들어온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선생님 수업 듣고 나서 이제 풀어도 되고 할 텐데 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자, 어떻게 풀지 한번 풀이를 보도록 하자. 자, 보면은 자, 의미하는 바로 선생님 또 이제 빨간색이랑 초록색이랑 두 개로 이렇게 분류를 조금 해놨어. 지금 보면은 any learning environment that 첫 번째 문장 보는 거예요. Deal with only database instincts or only the improvisatory instincts ignores one half of our ability 라고 돼 있는데 자, 어떠한 학습 환경에서든지 지금 보시면 이제 어떠한 학습 환경인데 여기랑 네, 그쵸, 여기 여기, 그치, 여기 주어 후, 방금처럼 이렇게 슈 또 나타날까봐, 그쵸? 자, 지금 보면 어떤 학습 환경에 deal with 다루는 건데 only the database instinct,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근거로 한 본능, 직감, 직감이 되겠지. 또는 only the improvisatory, 즉흥적인 직감이 되겠는데 즉흥적으로 하는 거, 그치? 지금 그러한 본능이나 직감을 이제 다루는 어떤 학습 환경에서든지 무시한대. One half of our, 우리의 능력의 절반은 이제 무시를 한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에서 뭔 얘기를 알아야 되니까 뭐냐면 데이터가 엄청 있는 거, 뭔가 막 아는 건 많은 거랑 즉흥적으로 하는 거, 이 두 개 중에 있을 때, 그치? 뭐 하는 거야? 요거를 하든 요거를 하든 반대쪽 절반은 우리가 결국에는 무시하는 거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아까 얘기를 했다시피 여기 또 지금 여기 나온다? 여기 지금 선생님 여기 밑줄 쳐져 있는데 여기 봐봐. 어떤 데는 stable rote learning database, 그치? 아주 확고한 우리 지금 안정적이고 기계적으로 암기한 데이터베이스를 강조한 데 있고 그들은 얘네는 지금 즉흥적인 그러한 직감이나 본능 같은 거는 조금 무시한 애들이고 창의성이 고통을 받고 이제 others, 다른 애들은 creative usage of database without installing fund of knowledge. 얘네는 창의적 사용을 해, 반대쪽 애들은. 근데 뭐를 해? 아주 단단한 그러한 지식은 이제 설립을 못하고서 그렇게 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마지막 문장을 봤었을 때 너네가 얘네 they가 누군지를 캐치를 했어야 되는데 they가 누구야? 지금 여기서부터 they가 나와. 여기 문장부터. 여기까지. You get people who are great improvisers. 즉흥적으로 연주하는 사람을 너가 이제 알게 될 건데 but 뭐야? Don't have depth of knowledge. 지식이 아주 깊이, 심도 있는 깊이는 없는 애들이야. 지식은 없는데 즉흥성만 열나 있는 애들. 이런 애들 딱 봐도 지금 이제 마지막 애들인 거 알 수 있는데, 자, 그래서 답은 나왔네. 자, 답으로 가볼게. 보기로 가볼게. 자, 보기로 갔을 때 정답이 이제 5번이 되겠어. 5번을 보면은 displaying seemingly creative ability. 그치? 연주는 하고 있으니까 creative ability는 나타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not rooted in firm knowledge. 자, 아주 확고한 단단한 지식에는 뿌리를 두고 있지 않고 이거 창의적 능력만 겉으로 보기에 나타내고 있는 이 정답이 되겠지. 그래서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이게 굉장히 이제 에어, 그쵸? 에어 기타인데, 그치? Intellectually air guitar, 그치? 에어 기타니까 에어는 지금 뭐야? firm knowledge가 없음을 얘기를 하는 거지. 진짜 기타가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럼 이제 1, 2, 3, 4, 5, 1, 2, 3, 4번에서 어떻게 틀릴 수 있는지 보면은 1번은 acquiring necessary experience. 필수적인 경험을 습득한데 우리의 창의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게 이거 연주 전혀 관련 없고 2번에 exhibiting artistic talent coupled with solid knowledge가 이제 firm knowledge나 우리 계속해서 앞에 나왔던 얘기랑 같은 맥락이긴 한데 음악에 확고한 아주 탄탄한 지식과 결합된. 그럼 얘는 아까 얘기했던 그 탄탄한 지식이랑 creative가 두 개 같이 있는 되게 좋은 예야. 이건 아니야. 에어 기타는 우리가 조금 air, intellectual은 한데 에어니까 진짜 기타의 형태는 빠져 있는 거가 돼야 돼서 지식은 없어야 되니까. 3번에 posing as, 이거 pretending 하는 거지. 뭐뭐인 척 하는 건데 전문가인 척해. 어, 여기까지는 괜찮아. 왜냐면 연주는 하고 있으니까 전문가인 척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뭐를 나타내는 거냐면 그들의 탄탄한 지식, 지식 빼야 된다니까, 그치? 4번은 우리 음악 연주를 하는데 attract highly educated audience.
아, 이런 거 고르면 좀 이상하네요. 그치? 갑자기 굉장히 교육이 잘 받은 그러한 청중을 위해서 무슨 갑자기 악보를 연주를 하고 그러면 안 되겠지. 그치? 정답은 5번인 걸 알 수 있겠어. 쌤, 방금 전에 이제 우리가 같이 다뤘던 파트가 이제 함축적 의미 파트가 되겠는데, 함축적 의미 파트 자 기억해야 될 거 뭐? 밑줄 문장 해석 잘하기, 두 번째 뭐하기? 주제 파악하기, 세 번째 뭐하기? 비슷한 맥락 파악해서 키워드가 보기 없으면 고르면 안 된다라는 걸 오늘 다 한번 강의를 해봤어. 그치? 자, 우리 함축적 의미 파트 선생님이 오늘 이거 수업한 것도 자료 업로드 해놓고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기출문제 조금 더 풀어볼 수 있는 자료까지 블로그에다 같이 업로드를 해놓을 테니까 한번 시험 삼아 풀어보고, 그건 선생님이 이제 30일 정도 강의 첫 번째 파트 끝나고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 문제풀이를 조금씩 할 때 다시 한번 또 풀이를 해줄 테니까 그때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았고 오늘 함축적 의미 파트까지 아주 아주 수고했고 우리 3페이지까지 끝냈어. 오, 신난다 신난다. 그치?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더욱더 재밌는 수업으로 함께 돌아올게. 자, 오늘도 수업 수고했어요. 바이!